제22회 새마을 여인봉사대상 시상식과 새마을 힐링 콘서트가 시군 새마을 부녀회원 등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5일 경북도청 동락관에서 열렸습니다. 최고영예인 새마을 여인봉사상 대상은 김옥자 포항 호미곶면 새마을 부녀회장이 수상했고, 영덕 김호숙 씨 등 66명이 함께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새마을 여인봉사대상은 경북 새마을 부녀회가 도내 여성 지도자 중 지역사회에 헌신한 모범 인물을 선정해 수여하는 최고 권위의 상입니다. 이어진 힐링 콘서트에서 14개 팀이 합창 경연을 펼쳐 큰 호응을 얻었고 저출생 극복 퍼포먼스도 펼쳐졌습니다.
제가 봉사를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요, 할머니들이 거동을 못 하시고 이럴 때 포항시에서 김치를 담가 나눠줄 때, 그때 할머니들이 너무너무 반갑게 맞으시고 손잡아 주시고 그러는 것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동네마다 할머니들한테, 홀로 계신 할머니들한테 갖다 전달을 하시면은 할머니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손잡아 주시고 고맙다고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배추를 심고 더 많은 할머니들한테 김장을 이런 또 고루고루 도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포항시 새마을에는 요즘 기후이변으로 많은 또 그런 폭사더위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정화 활동이나 또 불이웃 돕기, 또 그 포항시 발전에 지금껏 매진해가 왔었고, 앞으로도 포항시 새마을에는 지역민을 위하고 포항시 발전에 함께하는 그런 단체가 될 것을 약속드리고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